결론부터 말하자면 14기 경수님은 10기 영식님에게 어느 정도 자격지심이 있을 것으로 보여요. 특유의 인상과 분위기 탓인지 10기 영식님에 비해서 14기 경수님이 유독 좀 어두워 보이는 이유가 뭘까? 솔직히 운동선수 출신이어서 좀 그런가? 특유의 그 눈빛이 좀 무섭긴 하거든요. 경수님은 골싱들의 첫인상 선택을 3표나 받으면서 기분 좋은 스타트를 했지만 첫 데이트 선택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국화님이 돌싱 그대자 10기 영식님을 픽하게 되면서 마음이 엇갈려 버리게 됐어요. 첫인상 선택에서 본인을 선택한 국화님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안 그래도 불편했던 그대자 영식님에게 뺏겨버린 것 같으니까 기분이 썩 좋진 않았겠죠. 근데 둘이 데이트 후에 더 친밀해져서 안 그래도 소외감을 좀 느꼈는데 거기다가 자꾸 국화와 대화 시도하는 거를 영식님이 대놓고 철통 방어를 하니까 사실 더 열이 받은 것 같긴 해요. 근데 경수님이 영식님에게 본인이 얘기할 땐 뭐 따로 불러내서 얘기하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22기 영식님이 얘기할 땐 방해 좀 하지 말고 얘기할 수 있도록 놔뒀으면 좋겠다고 했어요. 여기서 영식님도 참 유연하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다른 사람 같았으면 어떻게 반응했을까 싶었는데 첫날이었던 만큼 분위기를 좀 풀기 위해서 그랬다는 식으로 미안한 마음도 담으면서 또 고맙다고 앞으로 더 말해달라고 유연하게 대화를 풀어가더라고요. 아니 사실 짝을 만나러 나왔고 타 경쟁자인 마당에 10기 영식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보거든요. 물론 말이 좀 많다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아니 나솔 취지에 어긋난 것도 아니고 경수님이 본인 마음에 안 든 것 가지고 괜히 22기 영식님을 끌고 와서 훈수를 두는 건 본인 말처럼 정말 외람된 말인 것 같았어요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셨어요? 22기 영식님이 기분이 상했어서 직접 말한 거라면 모를까 사실 22기 영식님도 좀 무시하는 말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앞으로 국화님의 마음이 사실 어디로 향할지 영식님과 경수님 사이가 사실 여러모로 좀 좋게 끝날 것 같진 않은데 역시 돌싱 기수가 섞인 나솔사계는 꿀잼이에요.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도 나눠주세요.